미 국무부가 대테러 및 국가안보 목적 정보 제공 신고 포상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의에 대한 보상, 즉 영어로 Rewards for Justice, 약자로 RFJ란 프로그램에 트럼프의 지시로 한글로도 제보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반가운 소식인데요. 구글에 Rewards for Justice를 치고 엔터를 누르면 미 국무부가 운영하는 사이트가 나오고 이를 클릭하면 정의에 대한 보상 영어와 한글 사이트가 차례로 열립니다. 정의에 대한 보상 프로그램은 1984년 미국 국제테러 방지법에 의해서 제정된 공식 프로그램으로 테러 예방, 테러 조직 지도자 검거, 적대 행위, 예를 들면 사이버 테러, 불법 금융 거래 등 관련 정보를 제공한 사람들에게 최대 1,500만 불, 한화로 약 207억 원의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아프간 탈레반, 알카에다, 북한의 사이버 조직 등 국가안보 위협 세력에 대한 정보를 우선적으로 찾고 있는데 정보 제공자는 미국 시민이 아니어도 익명 보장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전 세계 125명 이상의 시민들에게 약 2억 5천만 달러, 한화 3,500억 원 이상의 포상금이 지금까지 지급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분야는 기존의 테러 관련 정보뿐 아니라 최근에는 북한 IT 노동자 불법 취업, 사이버 공격, 불법 금융 네트워크 등 광범위하게 확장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미국 국가 안보를 증진하는 유용한 정보를 제공받기 위한 것인데 미국에 대한 테러, 미국에 대한 외국의 악의적인 사이버 활동, 북한 정권을 지원하기 위한 특정 활동에 대해서 개인이나 단체가 자금을 받거나 어떤 활동을 할 경우 이를 제보하면 됩니다. RFJ 공식 언어 채널은 영어 외에도 한국어, 중국어 등 여러 언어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즉 RFJ의 주요 역할은 미국 및 세계 시민의 안전보호 그리고 국가 안보 증진이 목적입니다. 제보는 사이트에 정보 제공이라고 적혀있는 빨간 곳을 클릭하고 시그널, 텔레그램, 왓츠앱 중 선택해서 클릭 후 내용을 간단히 적어서 보내면 국무부 담당자가 연락해 옵니다. 사이트는 미국의 각급 선거에 외국의 개입 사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투표 조작, 데이터베이스 침입, 영향력을 미치거나 허위 정보를 제공하거나 모든 유형의 관련 악성 사이버 활동에 대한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현재 한국의 많은 국민들이 의문을 가지고 있는 부정선거를 제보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2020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한국의 선거 조작을 제보해서 이에 대한 조사를 미 국무부에서 조직적으로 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RFJ에 제보 문의를 보내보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선거 무효 소송을 하고 많은 사람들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선관위의 시정을 요구해도 정부기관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이번 6.3 대선에서도 끔찍한 조작선거로 이재명이 당선되었다는 의혹이 있는데도 어느 누구도 나서서 이를 밝히려는 노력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산 조작에는 중국의 해커 조직과 대형 IT 회사가 개입되어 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한국의 부정선거는 중앙선관위가 제공한 선거 데이터를 분석만 해도 명명백백하게 통계적으로 드러나는데도 국회도 사법부도 이를 밝히려 하지 않습니다. 한국의 부정선거는 한미동맹과 한일관계 그리고 한미일 동맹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반드시 진실이 밝혀져야 합니다. 따라서 미 국무부에서 한국의 선거 조작을 밝혀줄 수 있는지 제가 제보를 합니다. 관련 자료로는 제가 만든 부정선거에 관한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를 보시면 전반적인 한국의 부정선거 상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공개된 한국 중앙선관위의 선거 데이터를 미국 내 통계학 전문가들에게 제공하면 왜 한국 선거가 조작인지 분석해서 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국무부의 답변 기다리겠습니다. 연락이 오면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북한의 테러와 테러 조직에 자금을 제공하는 행위 등 미국과 한국의 적대 행위를 하는 내용을 알고 계시면 제보를 하시면 됩니다. 선거 부정에 대해서도 한국에서 제보하기가 어려우시면 이 사이트에 제보하십시오. 선거 조작에 관한 진실은 언젠가는 밝혀집니다.